안녕하세요. 이글스노트의 데니입니다.
진희입니다. 오늘은 정말 짜릿한 경기였네요.
맞습니다. 한화가 두산을 3대 2로 꺾으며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특히 7회 말 결승 득점 장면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1회부터 양팀이 2점씩 주고받으며 팽팽한 경기를 펼쳤는데 결국 한화가 7회 말 한 점 차 승부에서 승부를 가른 게 인상 깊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1회 초 두산 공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수빈이 우익수 오른쪽 안타로 출루했고 오명진이 우익수 앞 안타로 이어가면서 1, 2루 찬스를 만들었어요.
여기서 양의지가 중견수 뒤 안타를 치면서 2루 주자 정수빈이 홈인하고 1루 주자 오명진은 3루까지 진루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상황이 있었죠?
맞아요. 양의지가 다른 주자를 수비하는 사이 2루까지 진루했는데 한화에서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어요. 2루 태그 관련이었는데 결과는 세이프가 유지됐습니다.
그리고 김재환이 2루수 땅볼 아웃이 되면서 3루 주자 오명진이 홈인해 두산이 2점을 먼저 가져갔어요.
1회 말 한화 공격을 보면 이원석이 중견수 플라이아웃으로 시작했지만 하주석이 몸에 맞는 볼로 출루했습니다. 문현빈은 우익수 플라이아웃이었는데
여기서 노시환이 정말 시원하게 터뜨렸죠. 좌익수 뒤 홈런이었는데 홈런 거리가 115m였어요. 하주석까지 불러들이며 2타점 홈런으로 즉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노시환의 홈런은 정말 압권이었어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커브를 노려 완벽하게 잡아낸 타격이었습니다.
2회부터 5회까지는 상당히 투수들의 경기였어요. 양팀 모두 산발적인 안타는 나왔지만 추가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한화는 2회 말에 이진영이 중견수 앞 안타로 출루했지만 최재훈이 3루수 병살타로 이어져 아쉬웠고 4회 말에는 문현빈 몸에 맞는 볼, 채은성 좌익수 앞 안타로 1, 2루 찬스를 만들었지만 역시 추가 득점으로는 이어지지 못했어요.
5회 말에는 최재훈이 우익수 앞 안타로 출루한 뒤 이도윤의 희생번트로 2루까지 진루했지만 이원석이 2루수 땅볼로 3루 진루에 그쳤고 하주석의 유격수 땅볼로 마무리됐습니다.
6회 말이 흥미로웠는데 문현빈이 3루수 왼쪽 내야 안타로 출루했어요. 그런데 채은성이 3루수 라인 드라이브를 때렸는데 여기서 비디오 판독이 또 있었죠.
맞아요. 문현빈의 1루 리터치 관련 판독이었는데 결과는 빠름이 유지되면서 포스아웃이 됐어요. 기회를 잡았지만 아쉽게 놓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7회 말 경기의 흐름이 바뀌는 순간이 왔습니다. 이진영이 중견수 왼쪽 뒤 2루타로 시작했어요.
여기서 김태연이 희생번트를 성공시키면서 2루 주자 이진영을 3루까지 보냈고요. 이때 이진영 대신 이상혁이 대주자로 들어갔습니다.
최재훈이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하면서 1, 3루 상황이 만들어졌고 최재훈 대신 플로리얼이 대주자로 투입됐어요.
이도윤은 2루수 플레이아웃이었는데
바로 이원석이 결정타를 날렸죠. 중견수 앞 안타로 3루 주자 이상혁이 홈인하면서 한화가 3대 2로 역전했습니다.
이 장면이 정말 경기의 결정적 순간이었어요. 1사 1-3루라는 절호의 기회에서 이원석이 침착하게 적시타를 쳐낸 것이 승부를 갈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드라마가 있었죠. 플로리얼이 3루에서 견제사로 아웃되면서 아쉬운 상황이 연출됐죠.
8회와 9회는 한화 불펜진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먼저 투수진 분석을 해볼까요?
한화의 선발 엄상백은 5이닝 90개의 투구로 4개의 피안타와 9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어요. 2실점이었는데 투구수 대비 이닝을 고려하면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9개의 탈삼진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불펜진 활약이 정말 좋았어요. 박상원이 6회 1이닝을 피안타 없이 막았고 김범수는 비록 3분의 1이닝이었지만 케이브에게 볼넷을 내준 것 외에는 깔끔했습니다.
승리 투수가 된 주현상은 7회 1이닝 동안 피안타 없이 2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완벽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김서현이 정말 압권이었어요. 1과 3분의 1이닝 동안 3개의 피안타를 허용했지만 2개의 탈삼진으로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9회 초 상황이 아슬아슬했는데 이유찬이 좌익수 앞 안타로 출루한 뒤 도로 시도에서 실패했고 이선우가 우익수 오른쪽 안타로 출루한 뒤 김민석이 우익수 뒤 2루타를 치면서 1루 3루 상황까지 갔거든요.
하지만 김서현이 정수빈과 오명진을 연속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154km의 직구와 130km대 슬라이더의 조합이 정말 위력적이었습니다. 한화 타격 분석을 해보면 전체적으로 7개의 안타를 기록했는데 결정적 순간에 적시타가 나와준 것이 좋았어요. 노시환의 홈런과 이원석의 결승타가 대표적이죠. 이진영이 3타수 2안타로 좋은 활약을 했고 최재훈도 2타수 출루에 기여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타선 연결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전술적으로 보면 한화가 대주자 운영을 적극적으로 했다는 것이 인상적이에요. 이상혁, 플로리얼 등을 적절히 투입하면서 득점 기회를 극대화하려 했고 실제로 이상혁이 결승 득점을 올렸죠. 또한 희생번트 전술도 효과적이었어요. 김태연의 희생번트가 결승 득점의 발판이 됐고 이도윤의 희생번트도 주자를 진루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한화가 결정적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한 승리였어요. 1회 노시환의 동점 홈런으로 기선을 제압했고 7회 말 이원석의 결승타로 승부를 갈랐습니다.
불펜진의 안정적인 마무리도 빼놓을 수 없죠.
특히 김서현의 세이브 상황 피칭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직구와 슬라이더로 상대 타선을 제압했습니다.
네, 정말 짜릿한 승리였습니다. 한화 팬 여러분들께는 정말 만족스러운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이런 좋은 경기력을 이어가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이글스 노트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